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제 직업 중에 하나는 유튜브에서 좋은 중고차 고르기 시리즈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투싼 신형을 보고 느낀 점에 관련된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내연기관의 발전이 saturation 거의 포화돼서 지금 이렇게 발전이 그렇게 막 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 지금 2000년, 뭐 10년, 2020년, 2015년, 뭐 2010년 요때 나온 차들은 내연기관 관점에서 비슷비슷하거든요. 사실은 결국 이제 겉에 디자인이 바뀌고 실내 디자인이 막 좀 요즘 트렌드에 맞게 바뀌고 뭐 LED 무드등 생기고 뭐 요런 것들 위주로 차량이 이제 자꾸 바뀌고 있고, 결국 이런 약간 컴퓨터 케이스 갈이 같은 느낌이다. 뭐 CPU나 램 같은 거는 거의 그대로인데, 이제 그런 식으로 제가 이제 영상을 만들었는데 사실 그 논지도 틀리진 않아요. 오늘은 제가 그때 그 만든 영상에 대해서 좀 반대 취지, 그래도 투싼 신형이 괜찮다고 볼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프 반박인 거죠. 엔진, 미션 이런 구동계통은 함부로 바뀌는 게 꼭 좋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정말 최신의 최고급 사양이 바로바로 적용돼야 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양산차를 타는 거잖아요. 우리가 무슨 진짜 완전 하이엔드 슈퍼카 랩 타임 0.01초를 줄이려는 목적의 차를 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상주행하는 이런 보통 100마력에서 200마력 사이대 이런 차들, 양산되는 차량 이런 것들은 장기 사용에 대한 예후 혹은 정비 용이성, 생산 단가, 부품 수급, 뭐 사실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술 발전이 좀 포화를 이룬 이런 상황에서 신차가 출시될 때마다 이런 구동계통 powertrain이 바뀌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사실 안 바뀌는 게 오히려 소비자한테 더 좋을 수도 있죠. 이게 신차 출시될 때마다 바뀌면 신차를 사는 사람들이 계속 사실 베타 테스터가 되는 거거든요. 실제로 그런 면이 없지 않은 상황들이 좀 있잖아요. 왜냐하면 제조사도 이 차량을 출시하기 전에 이 장기 사용에 대한 예후를 미리 완벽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애프터 서비스 AS라는 보증기간이 있는데, 이 보증기간이 여러분 잘 아셔야 되는 게 소비자를 위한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지만 어찌 보면 이게 제조사를 위한 거인 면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동차는 일단 차를 팔아놓고 애프터마켓에서 마지막 완성을 하는 좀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윈윈인 거죠. 그런 제도가 없으면 제조사 입장에서는 완전히 무결점의 차량을 만들어내려면 생산 단가가 엄청나게 더 올라갈 거고 사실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소비자 입장에서도 제조사가 그 정도의 마인드를 갖고 해야 어느 정도 생산 단가가 낮아질 거고, 어차피 애프터마켓에서 뭐 고쳐주면 상관없고 큰 문제 없으면 상관없는 거니까 이런 시스템을 갖추면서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중고차 관련된 컨텐츠를 만드는 입장에서는 중고차 소비자는 어찌 보면 신차가 <laughs> 출시되고 애프터마켓에서 3만 킬로에서 5만 킬로 정도 뛰면서 필드 테스트를 거쳐서 공식 센터 AS를 받으면서 정비를 마친 차량을 이제 중고차 소비자가 인수하는 거니까 사실은 이제 그 AS 기간이 딱 끝난 차량을 구입하는 거는 어차피 센터 다닌 차니까 어찌 보면 더 결점을 마무리한 차를 인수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완전 이거 중고차 소비자의 입장인데, 제가 하고 싶은 논지는 뭐냐면 이런 powertrain 구동계통이 신차 출시할 때마다 바뀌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소위 얘기하는 뭐 사골 미션, 사골 엔진 이런 게 사실은 더 좋은 면도 있죠. 이런 구동계통 powertrain이 어느 정도 발전에 이른 상태에서는 무조건 최신 기술이 꼭 들어가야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최신 기술이 들어가면 다 안 좋은 면이 있어요. 생각해보면 우리들이 구입하는 BMW 대부분 2.0의 ZF 엔진 들어가는 이 세트가 거의 대부분 다 똑같잖아요. 320D, 뭐 520D, 뭐 420D, 320i, 420i, 520i, 뭐 528i 이런 거 다 엔진 미션 똑같잖아요. 심지어는 볼보 같은 경우는 엔진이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하면 사실 제가 이제 케이스 갈이라는 표현을 쓴 거에 대한 반박하는 입장에서는 야, 사실 뭐 구동계통 이렇게 꼭 매번 바뀌어야 되는 게 아닌데 뭐 뭔 소리 하는 거냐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플랫폼이 바뀌었으니까 그래도 이거 차 굉장히 많이 바뀐 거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사실 그 얘기도 맞습니다. 제가 이제 320D 타다가 520D로 넘어왔을 때 320D랑 520은 엔진, 미션, 변속기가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차대 플랫폼이 바뀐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 운전해 보면 주행할 때의 그 느낌이 뭐가 이제 좋다 나쁘다의 느낌은 아닌데 완전히 다릅니다. 차대가 바뀜으로써 이렇게 다른 느낌이 날 수 있구나라는 걸 정말 아주 충격적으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보면 이 투싼 같은 경우는 차대 플랫폼이 바뀌었죠. 뭐 바뀐 거, 새로운 플랫폼이 무조건 뭐 엄청나게 좋다, 우리가 그걸 따라가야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플랫폼이 바뀌었으니까 차가 좀 많이 바뀌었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게다가 이 차 같은 경우는 축간거리가 상당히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축간거리가 싼타페 DM보다 길고요. 지금 싼타페 신형 TM facelift 된 거보다는 짧은데 상당히 그거에 가깝게 길어졌습니다. 근데 이런 차대 축간거리가 늘어나면은 차량 특성이 사실 굉장히 많이 바뀌긴 하거든요. 그래서 구동계통 powertrain은 조금 멀리서 보면 뭐 비슷한 것들이긴 하지만 상당히 차가 많이 바뀌었다고 볼 여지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한국 소비자들의 경우는 제가 뭐 비꼬거나 이런 건 아니고 큰 차를 좋아하잖아요. 큰 차를 좋아하고 큰 차로 가려면 차의 급을 올려야 되는데 사실 투싼이라는 급 하에 그 윗급 차에 준하는 급을 이제 구입할 수 있다는 점에서 보면 그게 한 400~500만 원의 DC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차의 크기를 중요시하는 사람은, 크기를 중요시하는 분들 입장에서, 대다수의 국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혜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또 한 가지 더 얘기하면 엔진 미션 변속기가 똑같고 차대가 똑같아도 사실 꾸미기에 따라서 아예 다른 차라고 볼 수 있죠. 어떤 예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벤틀리랑 아우디 A8이랑 뭐 페이튼이랑 이게 전혀 다 다른 차죠. 우리가 뭐 페이튼의 풀옵션을 뽑으면서 벤틀리의 감성이랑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포르쉐의 카이엔이랑 아우디의 Q7이랑 폭스바겐의 뚜아렉을 놓고서는 같은 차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을 놓고 본다면 구동계통은 엄청나게 큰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게 당연하지 않고, 이렇게 실내 디자인이 좋아졌고 며칠 보니까 조금 좀 좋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들은 사실 굉장히 객관적으로 판단하지 못하고 대부분은 이 플라시보 감성적인 것에 많이 연연을 하기 때문에 그 플라시보 감성적인 그런 느낌에 의해서 평가를 한다면 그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 그리고 결국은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야 내가 예뻐 보이고 이 차가 정이 들고 더 좋게 느끼고 하거든요. 사실 일반 소비자들이 차를 구매할 때는 또 이것도 멀리서 보면 대부분의 브랜드들에서 나오는 차들이 뭐 클래스는 넘어설 수 없지만 같은 클래스에서는 또 비슷비슷한 면이 있거든요. 어차피 이런 양산차들은. 그렇게 본다면 디자인 보고 마음에 드는 차 사는 게 맞죠. 근데 이제 제가 요즘에 드는 생각이 뭐냐면, 요즘에 갑자기 드는 게 이게 지금 BMW M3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게 누가 이제 장난으로 만든 디자인인 줄 알았어요. 이게 실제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디자인 약간 산으로 가는 것들 보면은 그냥 차라리 현대차 디자인이 오히려 생각보다 굉장히 평타를 치고 있는 게 아닌가. 기아차는 디자인이 아주 좋다고 생각하고요. 뭐 몇몇 개는 이상하지만 아반떼나 투싼 뭐 이 정도는 디자인이 그렇게 또 나쁘진 않죠. 사실 그래도 뭐 사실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뭐 아주 좋긴 좋죠. 나쁘진 않습니다. 이런 기능적인 측면 혹은 뭐 편의장비 옵션들, 이런 각종 안전에 대한 시스템, 이런 것들을 또 중요시 본다면 현대자동차 투싼의 가성비는 뭐 사실 만만치는 않죠. 제가 이제 중고차 비전문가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런 SUV 차들은 중고차 감가가 좀 상대적으로 약간 좀 적은 편이거든요. 중고차 이제 외판벽 따고 문제없는 1인 소유 차량으로 보다 보면 이 돈이면 그냥 신차 사는 게 낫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실 여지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대차를 제가 좋게 보는 몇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옵션이 심하게 얄밉진 않아요. 약간 얄미운 건 있는데 그건 좀 말씀드릴게요. 심하게 얄밉진 않은 게 뭐냐 하면 전형적인 경로가 프리미엄으로 올라왔다가 옵션을 넣다 보면 인스퍼레이션으로 자동으로 가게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스퍼레이션으로 가게끔 세팅이 돼 있습니다. 아반떼도 그렇고요. 이런 깡통 트림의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요 기능을 제가 되게 그래도 요즘 차들에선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이런 기능을 깡통에서 옵션질을 하지 않고 넣습니다. 안전에 관련된 옵션을. SM6 같은 경우는요, 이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이런 거를 옵션질을 하게끔 해놨습니다. 굉장히 옵션질을 하게끔 해놨습니다. 그래서 현기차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이 옵션을 모든 차 라인에서 다 선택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아래 트림에서도. 그래서 그런 점은 높이 평가할 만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반떼 같은 경우는 깡통 라인에서 아웃사이드 미러에서 열선, 전동 조절, LED 방향지시 등까지는 다 있는데 전동 접이를 빼놨어요. 깡통을 사기 쉽지 않게끔 만들어놨는데 뭐 이거는 가격대가 그래도 있으니까 그런 행동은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현대차가 굉장히 통풍 시트에 좀 관대한 편인데요. 2435만원짜리 이 깡통 라인에서 convenience라는 완전 혜자 옵션이 있는데 이 옵션을 들어가면 가죽 스티어링 휠, 앞좌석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앞좌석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스티어링 휠, 소위 얘기하는 엉뜨, 핸뜨, 통풍, 정말 한국인들이 비꼬는 게 아니고 좋아하는 옵션인데 이거를 54만원에 깡통 트림에서 선택할 수 있게 했다는 점은 상당히 혜자스럽습니다. 이 수입차로 넘어가면 통풍 시트 경험하려면 거의 한 7천만 원대는 가야 이제 겨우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정도 가격대로 가도 통풍 시트 결코 당연하지 않죠. 그러니까 2천만 원대의 깡통 라인에서 옵션으로 핸뜨, 엉뜨, 통풍 시트까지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줬다는 거, 이거는 굉장히 그래도 이 닥신TV 구독자들의 편의를 많이 봐준 게 아니냐. 왜냐하면 닥신TV 구독자들이 깡통 라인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런 게 아니냐 싶습니다. 다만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빠지는 옵션들도 있다는 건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분명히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한 가지만 짧게 얘기하고 끝낼게요. 이제 항상 아반떼도 인스피레이션도 그렇고 이 투싼도 신형도 그런데 지금 이런 center fascia 디자인이랑 요 계기판, 요게 이 차의 아주 트렌드 중에 하나인데요. 요런 거 선택하려면 3천만 원 가야지 선택이 됩니다, 사실상. 그래서 이 2400대의 모던 트림은 전혀 다른 디자인이거든요. 전혀 다른 디자인이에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한 걸 홈페이지에서 사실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치 풀옵션의 이미지만 보여주면서 그 디자인으로 가려면 이 프리미엄에서도 157만원짜리 이 내비게이션 옵션을 선택해야 되고요. 플래티넘 1, 플래티넘 2, 이 200만원짜리 옵션을 선택해야 좀 전에 보셨던 이 center fascia 그리고 이 계기판 디자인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실내가 나오려면 최소 3천만 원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뭐 실내 감성 좋아하고 뭐 디자인 좋아하고 현대차의 뭐 AS 좋아하고 뭐 무난무난한 거 좋아하는 분들 입장에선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제 추후에 하이브리드가 나오는데 그게 이제 주류를 이룬다고 합니다. 근데 하이브리드는 가격이 조금 더 많이 셀 거로 생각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영상을 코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차가 상당히 커져서 싼타페랑은 약간 분명히 팀 킬이 될 것 같고, 싼타페 TM은 디자인이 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돼서 많이 팔릴 수 있을 것 같고, 많이 팔리는 것도 이해가 되는 면도 있습니다. 되는 면도 있는데 이 디자인이 나오려면 3천만 원 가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그 돈이면 대안이 좀 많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